よーし、この神獣を操るコツ つかめてきた ぞ。
좋아. 그러니까 얘잖아, 얘. 얘를 잡으러 가는 건데 내 편으로 다시 만들기 위해서.
こ の英傑としてこのダルケル様にも意地があるからな。神獣の訓練で他のさんにんに遅れを取るわけにはいかねえ。俺はよ、ここから見る 景色が好きなんだ。
돌밖에 없는데 이 경치를 왜 좋아해?
見ろよ、あの美しいゴツゴツしたうまそうな岩の尾根。
돌산이라.
厄災ガノンとやらがどんなやつかは知らねえけどよ、俺 は必ずこの景色を守ってみせるぜ。
아, 이때는 가논이 어떤 녀석인지 모르는 상태에서 도전한 거구나.
なあ、相棒。
아우고 아파. 너무 세게 때렸는데?
そういや、おめえを姫さんお付きの騎士に選んだのはハイラル王だってな。直々の指名じゃねえか。
하이랄 왕이시라지.
頑張んな。まあ、あの姫さんはちーと気合入りすぎっつうか、余裕がねえっつうか、特におめえには。
아, 제 손만 하네. 제 링크가.
ん？
음, 지진. 어호.
うわ
저기 스킬인가? 보호막 같은 건가?
危なかったな。しかしなんだ、ここ数十年デスマウンテンは静かだったのによ。
조용했는데 갑자기 어?
しかも落石が起こるほど山が荒ぶるってことは、いや、まさかな。
산사태가 일어났어. 끝났어? 과거 회상이? 번쩍!
ああ。
그 다르케르님의 서-, 자손이야. 자손이라 그런지 수호, 다르케르의 수호를 쓸 수 있다. 아. 으. 또 허리 아파? 요통이야? 윤돌한테 중지하자고 전해주겠나? 올딘 다리에 있을 터인데. 올딘 다리, 뭐 퀘스트 바로 이어서 하는 거네? 여기? 엄청 많이 뛰어가야 돼. 뭐 어떻게 가야 되나? 여기서 일로 와서 이렇게 길로? 혹시 뭐지? 방향이 어디야? 요, 요쪽 방향인가? 아닌데?
음, 이쪽 방향이네. 이쪽 방향이야. 어어, 보석. 어, 잠깐, 요리하자. 하트 회복. 또 내가 요리가 몇 개 없었어. 과일찜. 이거는 어차피 도움 안 되는 거니까. 얘도 도움 안 되는 거 아닌가? 아홉 개밖에 없는 거네. 네 개. 고기 넣어볼까? 고, 오! 특급 짐승 고기. 띵. 고기 꼬치구이 열다섯 칸. 맥스끼리 요리를 하라고요? 맥스? 맥스가 뭐예요, 근데? 아, 한 칸짜리? 이거 이렇게 한 칸짜리 차는 거? 맥스? 맥스 써져 있는 거? 아, 요거, 요거. 순무. 오, 완전 회복. 와, 오, 뭐야. 플러스 십구? 야, 그러면 어쨌든 저거 열아홉 칸 달 때까지는 계속 이- 되는 거잖아. 와, 엄청 좋다. Ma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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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 max 없네, 이제. 세 개? 음, 방어력이나 뭐 이런 거 올라가는 거 없나? 이거 하나 넣어볼까? 어쨌든 뭐 다 하트 회복하는 건데 뭐.
띵! 어, 얘, 아이씨, 얘는 그냥 스무 칸이네. max가 부족했나 보다. 에이, max가 이제 없는데. 저거 max 순무? 걔를 구하러 다녀야 되겠네. 오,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아, 앞으로 max 있는 걸로 그냥 혹시 모르니까 방어력 올리는 것도. 아, max끼리만, 아, 다른 걸 넣으면 안 되는 거야. max가 아까 그럼 세 개 있으면 세 개, 세 개만 넣었어야 되는구나. 아하. 좋았어. 다음에 저 어디서 나왔더라? 저 어디 있었던 것 같은데 왔다 갔다 하면서 많이 주운 것 같은데. 공격력은 없나? 소음. 전기 공격 강해진다. 이속. 스태미너. 그냥 뭐 고기나 하나 넣지 뭐. 알았어. 몇 개 됐지? 이제 꽤 있나? 어, 저거 갖고, 저거 갖고 내가 왕을 깰 수 있을까? 은밀초. 음, 효과도 두 개 이상이면 아이피 안 하느니 못하구나. 딱 하나에 하나씩. 아까도 처음에 말씀해 주신 게 이게 버프도 하나만 된다고. 좋았어. 우렁이. 뭐 얘는 뭐가 없으니까 그냥 그래도 뭐 이것저것 넣으면 다 요리가 돼서 다행이네. 좋았어. 파워 소금구이. 그럼 저것만 하나 더 만들고 가야 되겠다. 소금구이? 아니, 갑옷 말고. 어, 아니, 갑옷 말고. 얘가 공격력이었나? 스태미나, 방어력.
그냥 방어력 하나 하고 말아야 되겠다. 딱 요거까지만 요리를 하고 튼튼 고기. 좋았어. 가자. 돌 크러셔. 무기를 이거 꽤 썼으니까 이거 버리고, 어, 요걸 갖고 길 따라서 가면, 음, 뭐야, 길 아니네? 올라가야 되나 보네. 하나, 둘. 그래도 스태미너가 조금 여유가 있으니까 다 올라왔어. 조금만 더. 뭐야, 원래는 저쪽으로 와야 되는 건가? 어이씨, 뭐야. 어, 씨, 깜짝이야. 깜짝 놀랐네. 음흠. 뭐야, 이건? 칠부능선, 고론 온천, 피로회복. 맞아, 만땅 채워주세요. 오케이.
여기 또 사당, 사당 소리 나네? 사당이 어디 있는데 이게 자꾸 소리 나는 거지? 데스마운틴 등정로, 전방 올딘다리. 사당이 어디 있는데 자꾸 소리 날까? 왼쪽에? 아유, 쟤네 또 저거, 저거 또 저 장난꾸러기 들어와 있네. 아, 요거구나. 그냥 가. 그냥 무시. 부시돌은 계속 나오네? 어이구, 저, 쟤는 또 뭐야? 깜짝이야. 어어. 또 뭐야? 어. 야, 나 온천 갔다 왔는데, 저이씨. 또 어떻게, 용암 들어가서 어떻게 살았니? 오, 통닭. 통닭 모양이야. 아까 어디였지? 여기 어디였나? 아, 저 위인가 보구나. 저것도 뭐야? 어? 여기 아니었나? 아, 여기였다. 아, 아이씨. 아우, 다리야. 씨. 띠링. 들어가자. 또 가서 한번 해보자. 이것도 불 관련된 건가?
오씨, 뭐야. 나는 다카카. 채공시간? 어? 뭐 올라온다? 아, 저기로 뭐 올라가는 것 같은데. 음, 저기로 올라가기만 하면 되는 것 같은데. 어떻게 올라가느냐? 이제 채공시간, 채공시간. 이건 아닌 것 같고. 음, 얘도 아닌 것 같고. 그리고 요건가? 그래서 뭘 하는 걸까? 내가 저 위로 올라가는 건가? 음, 어쨌든 타임락을 쓰는 것 같긴 한데. 저 위로, 어, 근데 못 올라가나? 아, 오, 오, 오. 어, 뭔가 지금 뭔가 됐어? 아, 우선 저 위로 올라가야 되나 보다. 어, 어, 아싸. 요건 했어. 이제, 아, 여기서 뭐가 올라갔을 때 문이 열려. 여기서, 아, 얘 위에가 닿아야지 열리는구나. 그러면, 아, 이거 타임락으로 걸면 되겠다. 아이고, 씨. 뒤에 상자 있다고요? 아, 저기 있네. 아하. 저것만 있나? 근데 저거를, 아이고, 씨. 실수했어. 아. 그러면, 한번 올라갔다가, 아이고, 씨, 아이고, 씨. 왜 못 올라가냐? 띵 소리 날 때 달려야 되겠다. 오케이. 실, 오. 또 돈 주셨어. 그러면 여기서 근데 한꺼번에 또 절로까지 갈 수도 있죠? 아이고, 아이씨. 못 가나? 오케이. 여기서 딱 멈춰야 될 것 같은데, 얘로. 올라갔을 때. 오케이. 좋았어. 스킵. 뜨르른, 또 네 개. 좋아. 하이리아의 가옥과 함께하길. 땡, 뚜르르. 그리고 나서 우선 내가 가야 될 길은 여기로. 어, 아, 저거구나. 얘 구하는 거구나. 살려줘. 아, 쟤 셀려나? 잠깐, 내 무기가 뭐야? 이거지. 돌 크러셔. 딴 건 어차피 못 쓰네. 너무 덜그럭덜그럭 소리 나는데? 안 돼! 아씨, 걸렸어.
아이고. 어, 뭐야, 죽었어?
私が守る。
거기다가? 어. 아이라이씨. 아, 오만데서 요정 쓰네. 아따. 잠깐만 기다려봐. 어, 아씨. 아, 잠깐만, 타임. 간지러. 잠깐만, 타임. 그러니까요, 지금. 아유, 뭐, 오만거렸어. 어어. 에라이, 씨. 어메, 또 맞았어? 또 맞았어. 아, 이씨, 타이밍이 왜 이래? 짜증나네. 이거 왕한테 가기 전에 다 먹겠네. 이야. 그치? 기다려봐. 나 이거 아이템 좀 먹고. 뭐야, 왜 연기나? 어? 마지막 거 뭐지? 차간봉? 왜 이런 데 있어? 오늘 중지야. 허리 아프대. 기다려. 나는 신수 내부로 가야 돼.
이쪽으로 오지 못하게 반장이 올린 다리를 올려버렸고로. 반장이 대포로 다리를 쓰러뜨려주는데 못한다. 음, 대포, 아, 네가 대포알이 돼준다고? 아, 네가 이거 포탄이야? 아니, 그래도 뭘, 아이고, 이거 아니잖아. 아, 아, 아이고, 아이고, 야, 아니야. 일로 와. 다시 올래? 아이고, 다시 와. 나 미안하다. 잘못 눌렀어, 형이. 어, 요걸로 해야 되는데. 이렇게 하면, 아이고, 그냥 이러고 쏘면 되겠구나.
ちゃんと狙ってよ。
그냥 각도가 이거 맞을 것 같은데? 에이씨, 그냥 쏴도 되겠구만. 괜히 엄한 짓 했네. 그래도 뭐 사람 모양처럼 생겼네. 다리 뒷면도. 사람 얼굴. 얘네 고로 애들. 아프진 않아도 빙글빙글 도는 거 토하는 거 아니야? 어, 절로 가면 되는 건가? 잠깐만, 나, 아이고, 아이고. 물약 많이 먹었는데 충분히 있겠지? 우선 저렇게 하고. 후, 후, 이상한 소리 내지 마. 팔 분 응선, 전방, 고운 레벨 이 단계, 고론족 위에 출입금지. 이 단계? 아, 그래서 이거 위에랑 밑에랑 다 입어야 되는구나. 뭐지? 도마뱀. 도롱뇽인가? 오, 진동 엄청 오네. 뭐야, 저건 또. 드론? 드론도 있네.
이제 뒤로 오는 일 날르는데, 아, 쟤네 걸리지 말라는 얘기구나. 걸리지 마련. 정찰기가 문제야, 고로. 분화? 날 뛰어서 분화한다. 아, 그러니까 내가 맞으면 죽으니까 신호를 보내줘. 테, 텔레파시 할 거 그랬나? 할 줄 아는 게 테, 휘파람밖에 없는데?
おっと。
오, 뭐야? 차려 타는 거야, 그냥?
いくよ。
<laughs> 귀엽네. 문제는 쟤네를 이제 다 피해서 가야 하는데 때려 부숴야 되나? 루틴이 어떻게 되는 거야? 이건 뭐지?
はい。
어, 나, 나 걸릴 뻔했, 내가 걸릴 뻔했네.
いくよ。